나중에 돈이 들어오는지 나가는지 내가 뭘 위해서 하는지 전혀 몰라요. 돈이 들어도 몰라요. 그리고 이, 활, 이 아브라함을 통해 주시는 그러한 또 교훈이 뭐냐면 환난이 유익이라. 아브라함은 환난 당하고 나서부터 믿음이 죽순같이 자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 보냈다면 기근이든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 책임져 주는 거예요. 이것을 무엇을 보고 깨달았습니까? 자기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고 손 다 내려놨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 아내 사래를 구해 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을 통해서 인류의 구세주인 예수님이 태어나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 아브라함의 모든 살아가는 삶의 인생은 누가 책임져요? 하나님 책임져요. 이 일을 지나고 나서 아브라함의 신앙이 월등해집니다. 백세에 약속의 아들 이삭을 주셨을 때에 그 아들이 나이가 들었을 때도 나이가 사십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의 아내를 만나기 위해서 결혼 일찍 안 시켰어요. 사람을 찾았던. 그리고 아내를 고른 일들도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 하실 일이다. 하나님께 의탁했어요. 하나님이 이삭을 주셨으니 믿음의 아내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았다. 그것을 믿었던 것이에요.